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11월 초에 중국에 다녀왔는데 너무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일반 중국과는 굉장히 다른 느낌이었거든요. 중국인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여행지 1위. 이곳은 바로 어디일까요? 바로 샤먼, 샤먼입니다. 브이로그식으로 보여드리기 전에 샤먼이 좀 어떤 곳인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제가 11월 초에 다녀왔는데요. 당연히 비자는 필요하고요. 좀 특이하게 제가 9월까지만 해도 대련에 갔을 때는 해관신고서 필수였는데 이번에는 확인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만 그런 건지 어쨌든 비자만 준비해서 갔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가실 때 좀 준비할 것들이 많잖아요. 좀 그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 잘 담겨 있으니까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러면 진짜 샤먼 어떤 곳인지 한번 소개해 갈게요. 자, 일단 샤먼은 어디에 있냐면 복건성이라는 데에 있고요. 대만 바로 맞은편에 있어요. 그래서 약 3시간 정도 걸리고 해양도시로 소개된 곳입니다. 샤먼의 좀 몇 가지 특징을 정리하자면 일단 여기는요, 겨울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11월 초에 갔는데 최고 기온이 29도? 27도에서 29도일 정도로 굉장히 더워요. 그래서 여름보다는요, 추천 이 월수도 11월에서 12월로 되어 있더라고요. 저처럼 이제 겨울에 샤먼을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운 여름일 때는 진짜 너무 덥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샤먼을 좀 알고 계신 분들은 아마 신서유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신서유기 3편 2017년인가요? 그때 방영을 했었죠. 그래서 그 코스 그대로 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자, 그럼 어떤 대표적인 명소들이 있을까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샤먼 내에서 있는 남보타사라는 절이 또 굉장히 크게 유명한데 생각보다 실제로 갔을 때 더 좋았어요. 제가 차차 브이로그로 보여드릴게요. 난 또 굉장히 유명한 샤먼 대학교죠. 또 명문대로도 유명하고 또 혹시 중국판 꽃보다 남자 보신 분들은 이 샤먼 대학교가 좀 익숙할 것 같아요. 굉장히 넓고 예쁜 캠퍼스로 유명한데 그냥 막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고 사전에 좀 표를 구매를 해야 돼가지고 약간 번거롭더라고요. 사실 전 이번에 못 갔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샤먼 대학교도 꼭 방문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 중산로라고 하는 거리예요. 이번에 제 숙소도 중산로 거리에서 했는데 약간 상해로 따지자면 난징동로 같은 데고요. 우리나라로 보자면 서울의 명동 같은 번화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정말 정말 유명하고 샤먼에서 꼭 가봐야 할 곳 바로 구랑위인데요. 샤먼에 이런 말이 있어요. 구랑위에 가지 않으면 샤먼은 안 간 것과 다름없다. 구랑위는 꼭 여러분 다녀오셔야 됩니다. 이 구랑위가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곳이에요. 실제로 가시면 유럽풍 느낌이 많이 들고요. 또 걷다 보면 굉장히 넓어요. 볼 것도 많은데 정말 정말 아름답고 골목 하나하나가 다 너무 예뻐서 이번에 구랑위에 다녀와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여기는 작은 또 섬이에요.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사전에 이 페리 예약을 하시고 또 구매를 하셔야 돼요. 물론 직접 당일에 거기서 구매할 수 있겠지만 자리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한 일주일 전, 한 3, 4일 전쯤부터 미리 표를 구매해 놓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 토루라는 곳에도 전 이번에 다녀왔어요. 토루는 샤먼은 아니고요. 복건성에서 짱저우, 장저우라는 곳에 위치한 시골인데요. 여기 역시 신서유기에 나온 곳이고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곳이에요. 여러분 혹시 그 디즈니 뮬란 보셨나요? 뮬란의 집이 바로 여기 배경이거든요. 토루는 좀 신기하게 씨족 사회예요. 아파트 형식이 일반 뭔가 그런 아파트가 아니라 700년도 더 된 집 형태인데 원형 모양, 또 뭐 사각 모양, 타원형 모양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2017년에 신서유기에서도 다녀와서 핫해진 곳이기도 하지만 중국 내에서도 촬영지로 많이 사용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도 시간 되시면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중요한 게 바로 샤먼의 유명한 먹거리죠. 여기는 사차면, 샤차면이 되게 유명한데 얘가 짬뽕같이 생기긴 했는데 맛은 그렇게 매콤하지 않은 땅콩 소스가 가득한 담백한 맛이에요. 근데 저는 되게 맛있었어요. 그다음에 망고 유명하고요. 굴전이 되게 유명해요. 사차면 그리고 굴전은 꼭 한번 드시길 추천합니다. 그 다음 샤먼을 대표하는 단어가 있어요. 우리가 중국은 이렇게 지역마다 대표하는 단어가 있어요. 북경은 찡, 상해는 후, 샤먼을 대표하는 단어는 민. 이것도 아시면 길 다니실 때 이 민이라는 글자 되게 많이 보실 거예요. 대표하는 단어구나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3박 4일로 다녀왔고요. 첫째 날에는 샤먼 위주로 이렇게 다녔어요. 남보타사, 샤먼대학교, 그리고 제가 다녀온 원림식물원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샤먼 자체를 이렇게 둘러봤고요. 둘째 날에는 구랑위에 다녀왔어요. 구랑위에서 하루를 다녀온 다음에 저녁에 돌아와서 저녁을 먹고 그렇게 했고요. 셋째 날에는 토루에 다녀왔어요. 토루를 한번 다녀오시면 그냥 하루를 잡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오고 가고 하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저도 아침 일찍 가서 저녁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토루 같은 경우는 꼭 다녀오세요 라고 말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만약에 샤먼에 있는 시간 자체가 부족하다면은 토루는 어쩔 수 없이 좀 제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만약에 좀 길게 가시게 된다면 토루도 굉장히 이제 좋은 곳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다녀와 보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이렇게 대략 말씀드렸는데 좀 샤먼 여행 같은 경우는 다른 곳에 비해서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조금 번거롭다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블로그나 좀 그런 곳에 잘 찾아보면은 자세히 나와 있지만은 사전에 좀 준비할 것들이 많다라는 그런 번거로움은 좀 있어요. 토루 같은 경우도 한국 패키지 상품이 많이 없어요. 있어도 그날 당일에 갈 수 있는지 이렇게 문의를 해봤을 때 안 될 것 같다라는 그런 게 많아가지고 대부분 좀 어떻게 여행 가시나 보니까 타오바오 사이트에서 중국 현지인이 운영하는 패키지 1일 상품권을 많이 구매를 하셔서 이용하시더라고요. 문제는 중국어로 설명을 하는데 어떤 말을 하는지 알아듣기가 쉽지 않죠. 그런 것과 막 기념품 사라는 압박도 적지 않고 거기서 포함되어 있는 식사가 되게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찾아보다가 결국에는 한국 사이트에서 운영을 하는 데였고, 한국 사이트랑 이게 뭐 중국이랑 연결된 데 같아요. 차량 투어만 신청해서 이용을 했어요. 근데 차량만 이렇게 이동해 주는 게 아니라 또 가이드도 계속 옆에서 해주시고 식사도 할 수 있게 이렇게 코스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식사 안내해 주신 곳도 저는 굉장히 맛있어가지고 깔끔하고, 그리고 뭐 기념품 사라는 압박도 딱히 없어서 한국인한테 맞는 이제 투어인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이용을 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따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샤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이제 댓글이나 이제 DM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 제가 다녀온 샤먼 여행 한번 보실게요.
We will now begin boarding for Korean Air flight to Xiamen. First and
有预定的吗？
哦，一点在网上
那这边是一共几位住呢？
两个人。
两位的证件都需要。
哦，
这边是订了一间商务双床房，是住3个晚上。
对，我在软件上只订了一个人的早餐，哦，但是想再加一人，就3天的。
对，好，麻烦您帮我签一下字给你。
이제那个名字可以吗？
可以啊。
嗯
然后这个的话是 WiFi 的那个连接方式，它那个账号就是您的XM，然后它这边有一个房号认证，您填这个 room 跟1234就可以，然后其他不需要填。
嗯嗯嗯，到了。
30号给您放到房间的话在12楼您的号房。
嗯
早餐的话，它是7点到10点钟，在1楼。
，OK 了，谢谢。
对。
你好，
电话留一下。
我那个外国人护照给你看，嗯。
护照，哦，护照。
境外人员全票。
남보타사가 불상은 직접 찍으면 안 된다고 안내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여러분, 남보타사는 제가 와보니까 저녁에 해가 질 때쯤 오는 거를 훨씬 추천해요. 밤에 좀 어두워지니까 불빛도 너무 예뻐가지고 남보타사도 예뻐 보여요. 보니까 유료인 데도 있는데 그냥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곳들도 충분히 예뻐가지고 꼭 굳이 표를 사지 않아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추천합니다.
里面有位子吗？海鲜沙茶面两份儿，那个烧肉粽一个可以吗？
烧肉粽一个可以。
哦，
还要什么吗？
啊，就这样吧。
都那个不要放香菜。要放香菜。
지금 현지인들 사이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맛집에 왔는데 샤먼의 대표 음식 샤차면 먹어볼 거예요.